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1월 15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0년도 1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SK하이닉스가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보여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요. 자, 앞으로 SK하이닉스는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100만원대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SK하이닉스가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이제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그중 손실 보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SK하이닉스 올해 HBM3가 주력 제품 HBM4로 리더십 이어간다라는 기사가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일단 이제 2026년도 시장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있습니다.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2026년도를 1990년대와 유사한 슈퍼사이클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디램 매출 51%, 낸드 매출 45% 급증을 전망을 하였고요. 다음으로 디램 ASP 33%, 그 다음 낸드 ASP 26% 상승 예상을 하였고요. 다음으로 HBM 시장 급성장 쪽을 보시면 이 AI 서버 투자 확대로 인해서 26년도 HBM 시장 규모는 전년 대비해서 약 58% 증가한 546억 달러로 추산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SK하이닉스의 HBM 전략 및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HBM3 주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6년도 전체 HBM 출하량 중 HBM3가 약 3분의 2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엔비디아의 블랙웰 울트라 시리즈와 구글, AWS 등 이 빅테크 기업의 자체 AI 칩 개발에 최적의 솔루션을 채택을 하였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인데요. 일단 25년도 2에서 3분기 전체 HBM 시장 점유율은 57에서 64% 정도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골드만삭스는 최소 26년도까지 HBM3와 HBM3 분야에서 지배적 위치를 유지하며 전체 HBM 시장 점유율 50% 이상을 이어갈 것으로 분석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SK하이닉스가 연간 영업이익이 삼성전자를 추월한다는 전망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 역전의 핵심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SK하이닉스의 연간 영업이익은 약 44조 7,503억 원이고요. 그 다음으로 4분기 영업이익은 약 16조 7,135억 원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특이사항은 매출은 약 95.8조 원 정도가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다음으로 삼성전자를 보시면은 연간 영업이익이 약 43조 5,300억 원 정도고요. 다음으로 4분기 영업이익은 분기별로 성장세를 지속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성전자의 특이사항을 보시면 매출이 약 330조 원 정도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연간 영업이익 쪽을 보시면은 SK하이닉스가 우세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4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증가한 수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특이사항을 보시면 수익성 부분에서는 압도적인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에 대한 분석 포인트를 보시면 삼성전자의 매출 규모는 여전히 SK하이닉스의 3배가 넘지만 이 영업이익에서 추월당했다는 것은 SK하이닉스가 HBM이라는 이 고부가가치 시장을 선점하며 수익 구조를 혁신했음을 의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러한 실적 견인의 3대 핵심 동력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HBM 기술 리더십이 있습니다. 이 SK하이닉스는 지난해 HBM 시장 점유율 1위를 지키며 엔비디아 파트너로서의 지위를 공고히 했습니다. 다음으로 범용 디램의 동반 상승인데요. 매출의 80%를 차지하는 DDR5와 LPDDR5X 등 범용 제품의 가격이 AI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로 인해서 함께 상승하며 실적을 뒷받침했습니다. 다음으로 선제적 공급망 확보인데요. 지난해 9월부터 엔비디아의 HBM4 샘플을 공급하는 등 차세대 기술 경쟁에서 삼성전자보다 한 발 앞선 행보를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2026년도 이후 100조 원 시대와 구조적 사이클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영업이익 100조 원 정도를 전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부에서는 내년 영업이익이 100조 원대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특히 D램 부분에서만 90조 원의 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HBM4의 본격 양산인데요. 20년도 2분기부터 HBM4 판매가 본격화되면 이익 실현 수준이 한 차원 더 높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큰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반도체 패러다임인데요. 이 AI가 뜨면 HBM이 반드시 필요한 구조가 형성되면서 과거의 경기순환형 사이클과는 다른 반도체 화약과 같은 폭발적인 수요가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로 인해 결론적으로 보신다면요. 삼성전자가 최근 20조 원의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하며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이 SK하이닉스가 연간 이익에서 이를 앞설 수 있었다는 점은 현재 AI 반도체 시장이 매출보다 기술적 타겟팅에 더 크게 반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례입니다. 자, 현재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100만원대의 주가를 달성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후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SK하이닉스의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는 100만원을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큰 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큰 손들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에 플러스로 사모펀드 VIP들까지 나선 종목을 제가 급히 찾아봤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남 큰손이라고 불리는 펀드 회원들 중에 이 VIP들은요, 적게는 20억 정도의 금액을, 그리고 많게는 60억에서 70억 정도의 사모펀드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사모펀드 VIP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해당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일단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회사는 주가가 앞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서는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 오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펀드 쪽에서 아주 조용히 매집 중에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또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회사는 이 ASIC, 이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일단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ASIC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저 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또 오픈 AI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ASIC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재 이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은 ASIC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일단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를 하고 특히 이 AI 전용 반도체와 서버용 ASIC IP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할 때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일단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요, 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20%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이 20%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AI 시장이 빠르게 변하는 시점에서 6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겠죠. 자, 조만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까지 붙어 1200% 정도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기관과 외인들은 최근 10일 동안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었죠. 자, 강남 큰손이라 불리는 사모펀드와 검은머리 외인도 현재 엄청나게 매집 중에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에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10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 화면에 지금 010-8453-0498번 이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1000% 수익률 챙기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문자로 힘이라고만 간단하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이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주가가 약 1,300원 정도의 주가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이게 매수 가능한 금액대가 1,300원에서 1,600원 정도 사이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16,000원이고 13,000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일단 여러분 보유 기간까지 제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일단 만약 나는 단기로 짧게 한 400% 정도만 먹고 싶습니다 하시면요, 얼만큼? 약 1개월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나는 좀 오래 한 1200%, 1000% 이상 나는 수익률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로 약 3개월 동안 보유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이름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힘이라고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으셔서 1000% 이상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AG 기업 인수를 통해 AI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HBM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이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이 기업에 대한 모든 것들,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손실 복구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손실계좌 복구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손실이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설문조사가 있으니까요. 이거 보고서 답변을 주셔서 저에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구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발송하신 뒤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설문조사 있으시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면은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세요. 뭐 여기 여러분들이 쓰시는 종목들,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요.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뭐 HLB 여러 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최단 기간에 손실 계좌를 복구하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는데, 자, 이때는 이렇게 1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실 계좌 복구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자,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뭐 일을 하고 계신다거나 다른 약속이 있으시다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제가 연락을 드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상담 시간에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상담 시간 뭐 나는 원하는 게 오후 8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8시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을 딱 눌러주시면요, 제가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손실계좌 복구 방법 정말 간단하죠. 010-8453-0498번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뒤에 설문지 조사 응답해 주시고 바로 발송 버튼 누르시면 된다는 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손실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